안녕하세요. 리스 승계 전문 업체 I LEASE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차량으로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요. 빠르게 차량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2022년식에 현재 주행거리 11,000km 주행한 완전 무사고의 벤츠 GLC 43 AMG 쿠페 차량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취득세 발생하지 않는 저금리 리스 승계 차량이에요. 자, 이어서 리스 정보도 말씀드릴 텐데 매월 리스로는 194만 원씩, 현재 잔여 개월수는 33개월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최초 계약 당시에 보증금이 1,960만 원이 적용이 되어 있던 차량이고 현재 저희가 받고 있는 인수금은 1,000만 원 받고 있습니다. 원금 기준 판매 금액 7,230만 원에 판매할게요. 자, 그렇다면 빠르게 차량 설명 한번 도와드릴 텐데, 자, 해당 차량 GLC 쿠페이지만 뒤에 AMG가 붙어있죠. 스포티성이 강한 SUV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뒤에 AMG가 붙어있기 때문에 제로백 또한 4초대가 나오는 차량입니다. 신차가는 당시에 1억에 육박했던 차량이고 지금 앞쪽 디자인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로 그레이부터 하며 외관상 보이는 포스가 실물로 봤을 때 정말 어마무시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우선적으로 전방 카메라부터 레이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360도 around view, 긴급제동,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multi-beam LED 라이트를 사용을 합니다. 시동을 걸었을 때 퍼포먼스는 물론 야간 주행 시의 시인성 또한 굉장히 우수하기 때문에 벤츠를 타시는 분들은 이 multi-beam 라이트를 많이 선호하시는 편이세요. 또한 디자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반 GLC 쿠페가 아닌 43 AMG이기 때문에 AMG body kit이 순정으로 탑재가 되어 있어요. 하단부에는 이 무광 실버 크롬이 몰딩이 들어가 있는데 실제로 봤을 때 더 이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자, 외장 컬러가 블랙이기 때문에 전방 쪽에 스톤 칩이라든지 기스도 눈여겨봐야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스톤 칩, 기스 전혀 없이 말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 봤을 때, 자, 보시는 것처럼 휠기스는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타이어 잔여 같은 경우에도 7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당장 교체가 필요 없고요. 자, 해당 차량 보시는 것처럼 순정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습니다. 생활 PPF 작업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도어 바깥쪽부터 손잡이 안쪽까지 PPF 작업이 되어 있고요. 자, 우선적으로 실내도 한번 언뜻 보여드리자면은, 자, 빠짐없이 ambient light부터 디스플레이 그리고 전자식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는데 AMG라는 명칭답게 실내에도 레드 스티치와 더불어서 안전벨트 컬러 또한 레드로 굉장히 강렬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쿠페하면 2열이 좁지 않냐 질문 많이 주시는데, 자, 절대 좁지 않습니다. 자, 2열도 간단하게 보여드리자면은 보시는 것처럼 legroom부터 헤드룸까지 공간을 갖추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패밀리카 용도로 보시기에도 너무 적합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이어서 뒤쪽 휘도 봤을 때 마찬가지로 휠기스는 전혀 없는 상태이고요. 타이어 잔여 또한 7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앞뒤로 당장 교체 필요 없고 해당 차량 4MATIC, 즉 4륜구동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눈길이나 빗길에서 안전한 주행이 가능할 뿐더러 복합연비 같은 경우에는 한 8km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어서 빠르게 후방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벤츠 GLC 43 AMG 쿠페의 후방입니다. 자, 일반 GLC와 다른 점이 뭘까요? AMG이기 때문에 이 배기음 연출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듀얼로 머플러 팁 적용되어 있고요. 하단부 보시면은 이런 디퓨저의 포인트까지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후방 감지 센서부터 전동 트렁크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데, 자, 트렁크 공간 보시는 것처럼 공간도 갖추고 있는 차량이에요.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은 사실 패밀리카 용도로서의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차량일 뿐더러 다이나믹한 주행 성능을 줄 수 있는 차량이 이 벤츠 GLC 43 AMG입니다. 자, 트렁크 공간 보시는 것처럼 골프백 2개 정도는 무난하게 들어갈 사이즈이고 현재 하부 쪽 필름 제거도 안 되어 있는 상태예요. 상부도 마찬가지로 말끔한 컨디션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어서 빠르게 이 차량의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벤츠 GLC 43 AMG 쿠페의 실내입니다. 자, 일단은 이 핸들 보시는 것처럼 일반 핸들이 아닌 AMG D컷 steering wheel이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신차가가 일반 GLC 300이나 250이랑은 완전 달라요. AMG이기 때문에 차별성 있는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전자식 계기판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 하단부에 뭐라고 써 있어요? AMG라고 써져 있죠. 이런 매력적인 포인트 때문에 사실 GLC 쿠페가 인기가 많은 건데, 전자식 계기판부터 하며 디스플레이 또한 전세대 비례했을 때 더 넓어졌기 때문에 이 주행 시의 시인성 또한 굉장히 우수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빠르게 해당 차량 옵션 한번 설명 도와드릴 건데, 웬만한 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왜? 신차가가 거의 1억이었기 때문인데, 자, 버튼 시동부터 열선 시트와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오토 라이트, 휴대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 해당 차량 제가 패밀리카 용도로 보기에도 적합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드라이빙 옵션 또한 다 들어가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후측방 센서, 그리고 차선 이탈 센서, 긴급 제동, adaptive cruise control, 그리고 360도 around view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드라이빙에 필요한 모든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체가 굉장히 커요. GLC가 작은 차가 아닌데 이 차체를 갖고 제로백에 4초대가 나오는 거라고 하면 사실 출력만 봤을 때는 정말 어마무시한 거거든요. GLC 43 AMG 쿠페의 가장 큰 장점은 패밀리카 용도로서의 공간, 옵션, 디자인을 갖추고 있을 뿐더러 또한 운전자가 다이나믹한 주행을 즐기고 싶을 때는 거기에 맞춰진 차량의 출력 또한 갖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실내 소재 하나하나가 다 리얼 카본을 사용해놨기 때문에 실제로 이 실내 안에서 보는 인테리어는 정말 어마무시해요. 또한 ambient light까지 빠짐없이 들어가 있고 안전벨트 또한 컬러가 레드에 지금 실내 스티치 보면은 다 빨간색으로 들어가 있는데 실제로 보는 게 더 이쁩니다. 또한 이 시트 보시는 것처럼 가죽과 알칸테라 소재를 두 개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중앙에는 알칸테라, 그리고 바깥쪽에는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고 부분적으로 레드 스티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 효과는 물론 시트 착석감 또한 굉장히 우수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이 차량 패밀리카로 추천을 드렸는데요. 빠르게 2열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벤츠 GLC 쿠페의 2열입니다. 자, 외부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공간을 갖추고 있는 차량이에요. legroom부터 헤드룸까지 공간을 갖추고 있을 차량일 뿐더러 에어컨 공조 옵션부터 열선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2열에 필요한 모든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자, 루프를 봤을 때 일반 와이드 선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선루프부터 웬만한 모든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일 뿐더러, 자, 해당 차량 리스료가 194만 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리스료만 놓고 봤을 때는 조금 높아요. 다만 팩트 있게 말씀드리자면은, 자, 해당 차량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이자가 한 700만 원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일반 차량을 할부로 구매하는 방식보다도 월등하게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 해당 차량 보증금이 1960만 원이 적용되어 있고 만기 시 인수금액, 즉 잔존가치가 2,400만 원이 잡혀있는 차량이에요. 만기 시에 400만 원만 더 납부하시면은 인수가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그래서 월납이 높은 거고 개월수를 48개월 약정해놨던 차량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월납이 조금 높다는 단점이 있기도 합니다. 다만 이자는 정말 저렴해요. 자, 위에 예시표 보시는 것처럼 할부로 구매했을 때 또 리스를 승계받았을 때 차이점을 보시는 것처럼 금액이 정말 월등하게 유리한 걸 보실 수가 있겠는데, 외로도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실 경우에는 위에 있는 I LEASE 대표 연락처를 통해서 연락 주시면 차량에 대한 세부적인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